안녕하세요. 김형택 기자입니다. 저는 울산 토픽뉴스 인터넷 스마트 신문, 그 다음 IBTV 기독방송 경찰뉴스 24 인터넷 신문 이 3기를 이렇게 또 총괄 운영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 인터넷 시대에 발맞춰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우리가 벌릴 수 없는, 우리가 완전히 치부할 수 없는 이러한 인터넷 매체를 이제 좀 더 가깝게 우리가 생각하고 또 접수하고 또 이용하는 그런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상파 공중파 있습니다만은 인터넷 이 인터토피아 이 파도 참 대단히 이렇게 우리 선교에 필요한 그런 매체가 되겠습니다. 물론 일반 카페하고 카페 블로그하고는 다릅니다. 이거는 국가의 일정 기간에 이렇게 등록 인가를 필해서 또한 그 규정된 기자들을 상시 채용을 해야만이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매체가 되겠습니다. 설교 방송을 하고요. 대담이나 간증, 설교, 칼럼, 기획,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담당하고 섬기고 있습니다. 특별히 많은 어떤 수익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그러한 매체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높은 어떤 미디어의 어떤 바벨을 결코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다면은 마음이 네, 그렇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만큼만 겸손히 받들어 열심으로 이 설교 방송 IBTV 기독 방송을 이끌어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형택 기자입니다.